백호서버 지금 도전 모드 저번 주 1등이 핵유저예요. 핵유저인데 그 핵유저를 여러 사람들이 신고를 했습니다. 신고를 많이 했는데 그쪽에 대한 답변이 왔다고 합니다. 뿌어섭 도전 모드 1위 신고 답변. 안녕하세요, GM 람차입니다. 신고 주신 캐릭터는 현재 제재 조치를 진행한 상태이며 이에 메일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추가적인 조사를 진행 중이며 변동사항이 없다면 관련 아이디 공지 및 도전 모드 순위 보상이 이루어질 예정이오니 이용해 참고해주세요. 신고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은 정지가 됐다고 하네요. 청룡 서버 9266점인가? 핵쟁이, 프랑제 고천검, 이거 얘가 정지가 당했는데, 정지는 당했어. 정지는 당했는데, 그 고객센터에서 말길, 고객센터 왈, 뭐라 했냐면은, 핵을 쓴 거는 확인이 됐대. 확인이 됨. 단, 도전 모드에서 쓴 건 확인을 못했다. 그래서 도전 모드 순위 삭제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백호 서버 1위 핵쟁이가 한 그루 상단에 룸비니, 이 새끼였거든. 도발부, 이 새끼가 뭔 짓을 했냐면은 도발부로 원망신을 잡았대. 원망신을 도발부로 잡을 수 있냐 없냐, 그냥 단순히 잡을 수 있냐 잡을 수 없냐라고만 따지면 잡을 수 있어요. 그냥 템 좋은 유저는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50초 컷을 하고 나오는 거야. 그래서 다른 유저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 아니 50초 컷을 어떻게 하세요? 뭐 좀 팁 좀 알려주세요. 이러니까 핵쟁이는 그냥 씹었대. 할 말이 없으니까 뭘 핵을 쓰는데 아, 저 핵 쓰는데 이렇게 얘기를 못하니까. 우리 서버 연합상단 그분이 몇 달간 핵으로 신 잡아서 신재료를 팔아댔다는 카더라가 있는데 이게 사실이라면 AK 자체적으로는 못 알아내고 이번 도전 모드 공론화 때문에 잡았다는 게 되잖아요. 그럼 안 들키게 써라가 진짜 농담이 아니게 되는 건데 이미 핵은 어느 정도 지금 거상이 침투가 돼 있는 거는 지금 팩트인 것 같아요. 다른 서버에서도 그 주술사 11마리 넣고 본캐 하나였나? 이렇게 해가지고 도전 모드 1등을 한 서버가 있었거든? 이게 어디였더라? 이것도 청룡 서버였나? 프랑제 지국으로 1등한 새끼, 이 새끼도 정지됐고, 이런 걸로 봐서 이미 지금 거상은 어느 정도 핵 유저가 있는 것 같아요. 핵 유저가 있고, 거상에는 핵 유저가 있다. 이거 팩트고, 거상은 핵 유저를 찾지 못한다. 이것도 팩트고. 그래서 도전 모드에서 핵을 써서 1등을 한 몇몇 멍청한 핵쟁이 새끼들이 있어요. 새끼들이 있어서 이 새끼들 때문에 덕분에 거상이 지금 핵 유저가 있다는 게 걸 이 새끼들이 증명을 해놓은 거죠. 착한 새끼들이야. 서로 자기 계정 정지 당하면서 이렇게 거상은 이렇게 핵이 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려준 거니까 사실 착한 새끼일 수 있어요. 해결책을 내겠죠? 내겠지. 얘네들이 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거니까 뭐 우리 이렇게 유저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고, 핵쟁이들이 어느 정도 도전 모드에서 이제 꿀을 빨았겠지. 이제 어차피 1등이 아니면 템이 안 보여요. 도전 모드는 1등부터 이제 30등까지 보상을 받고, 이제 이게 월간 보상, 주간 보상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핵쟁이들이 안 걸리고 꿀을 빤 새끼들이 존나 많겠지. 적당하게 점수 조절해가면서 꿀 빤 놈들도 많겠죠. 그래가지고 월간 보상 적절하게 뭐 한 3등에서 5등 정도만 이렇게 해가지고 월간 보상 상자에서 막 4차장 피스 같은 거 뽑아 먹고 이거 현금화하고 뭐 그랬겠지. 잠깐 맨 처음에는 이 얘기를 하려고 했죠. 그 청룡 서버는 핵쟁이가 프랑제 고청검을 끼고 있었고 정지는 당했어. 정지는 당했는데 고객센터에서 그러니까 핵을 쓴 건 확인됐는데 도전 모드에서 쓴 건 확인 못했다. 그래서 도전 모드 순위 삭제가 불가능하다. 그래서 그러니까 2등 이하 유저들은 손해를 본 거죠. 31등인 유저는 저 핵쟁이 새끼 때문에 보상을 못 받았을 거고, 하급 월간 뭐 보상 상자 이걸 아예 못 받으셨겠죠. 그래서 손해를 받고, 실제로 지금은 이제 삭제가 되는지는 아직까지 제가 체크를 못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그 당시에는 그랬어요. 당시에는 도전모드 순위 삭제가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방금 전에 그 보신 거 있잖아요. 지금 암차입니다. 신고 주신 캐릭터는 그 룸비니 말한 거예요. 룸비니 캐릭터는 현재 제재 조치를 진행한 상태이며, 그러니까 제재 조치를 진행한 상태라는 거는 이제 계정이 정지가 됐다는 얘기겠죠. 이 메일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메일을 받고 있다는 상태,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캐릭터 주인에게 이 메일을 받겠다 이거지. 내가 네 계정을 핵으로 정지를 시켰는데 네가 만약에 정직하다면 이에 대해서 이 메일을 보내라. 네가 제대로 된 증거 같은 거를 낼 수 있다면 네 계정을 다시 풀어주겠다, 그 얘기죠. 예. 추가적인 조사를 진행 중이며, 뭐 추가적인 조사라는 거는 뭐 어떻게 핵을 썼는가 뭐 그런 얘기겠죠. 이 제재 조치를 진행한 상태라는 게 아마 그러니까 그냥 심증으로 제재를 했을 수도 있고, 저게 지금 정확한 여기 내용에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데, 첫 번째는 제대로 핵을 쓴 사실을 발견해서 제재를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고, 심증만 있고 일단 제재를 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이 추가적인 조사를 진행 중이라는 게 얘가 정확하게 핵을 쓴 사실을 찾았고 그 다음에 더 많은 사실을 알기 위해서 조사를 진행 중이라는 얘기인지, 아니면 일단 심증으로 봤을 때 이거는 이 세팅으로 제재를 하는, 이 세팅으로 도전모드 1등은 말이 안 되는데, 그래서 일단 제재를 먹여놓고 이제 핵 정보를 찾고 있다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는 부분이죠, 우리 입장에서는. 근데 이게 좀 웃긴 게 이때는 도전 모드 순위 삭제를 불가능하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관련 아이디 공지 및 도전 모드 순위 보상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했다는 거는 이제 아까 말했던 그 청룡 서버랑은 다르게 도전 모드 순위를 삭제하고 저 새끼 보상은 다 뺐고 그 아래 사람들을 위로 땡겨서 이렇게 2등인 사람은 1등 보상 주고 이렇게 다시 그걸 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왜 이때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놓고 지금은 또 이렇게 왜 제재를 했는가. 여론이 안 좋아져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냥 지금 거상이 여론이 존나 안 좋잖아. 4분기 패치 밀린 거, 인도 전직은 아예 안 나왔죠. 인도 전직 아예 안 나왔고, 1분기 패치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점, 이것도 있고요. 이벤트 좆같은, 그냥 이렇게 얘기하게 좆같은 거 낸 거, 저번에 그 2주인가? 4주? 뭐 이 병신 같은 이벤트 하나 했잖아요. 쓰레기 같은 이벤트 낸 거, 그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포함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걸 이벤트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도전 모드 튕기는 거, 도전 모드뿐만 아니라 소환수, 뭐 변신하는 몬스터, 이런 계열 몬스터 잡으면은 게임이 튕겨요. 또 뭐였지? 도전 모드에서 밝혀진 핵유저. 아, 디도스를 까먹어요. 디도스. 아, 솔직히 오토는 좀 많이 줄은 것 같아요. 오토는 좀 개인적으로 많이 줄었다고 생각해요. 물론 오토에 대해서 아직도 많이 반감을 가진 유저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오토는 좀 많이 줄어들지 않았나. 유저도 줄어들고 오토도 줄어들고, 이 모든 게 다 맞물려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유저가 준 것 같아요. 유저 감소랑 민심 개판인 거, 이런 게 영향을 미쳐서 이쪽에서 말한 것처럼 원래 청룡 서버에서는 도전 모드 그 보상을 그 당시에는 안 해준다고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말을 바꿨다는 점, 그리고 약간 이런 두루뭉실하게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지금 얘가 정확하게 핵을 썼다는 그것도 지금 캐치를 한 건지 안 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얘네들이 정확하게 핵을 쓴 거를 캐치를 했다면 이 이메일을 받을까요? 안 받지 않을까? 이 이메일을 왜 받아? 핵 쓴 거를 얘네들이 정확하게 잡아냈다면 이 이메일을 받을 이유가 없지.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것도 핵을 정확하게 썼다는 그거 자체를 아예 못 찾은 게 아닌가 그런 거 같고, 그냥 민심 안 좋아지니까 갑자기 이렇게 막 디도스 관련 사과문에서 뭐 이렇게 막 감성팔이를 한다고 어떤 유튜브 구독자분이 이렇게 댓글을 덜어놨더라고. 이거 완전 이거 감성 한 스푼 집어넣은 거 아니냐고. 지금도 디도스 공격은 계속해서 발생하고 최대한 차단 방어하고 있으나 계속되는 서버 불안정에 거상 전 직원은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laughs> 좀 사태 심각성은 지금 돼서 이제 좀 잡은 게 아닌가. 충분히 지금까지 심각했는데 지금 와서 이제 좀 심각한 척을 하는 게 아닌가. 써놓고 보니 거의 얼리 액세스급 게임이네요. 총체적 난국인 함, 문제를 해결하려고 안 하고 계속 덮으려고만 하니까 곪을 수밖에 없지. 청룡 서버 도전 모드 공지 떴다고요?
오. 안녕하세요. 거상 고객 지원팀입니다. 당시에 미숙한 처리를 정정하고 동일 사태 방지 및 사과 말씀 드리고자 아래와 같은 안내를 드립니다. 청룡서버 럽땡애가 거상 보안 프로그램을 통해 데미지 핵을 사용한 내역이 확인되어 영구 정지하고 3월 9일 공지를 통해 제재 내역을 안내드렸습니다. 럽땡애가 3월 7일 도전 모드에서 1위를 하였기에 정당한 방법으로 점수를 획득한 것이 맞는지 몇몇 고객님들로부터 여러 차례 문의가 제기되었습니다. 해당 이용자는 게임 로그가 아닌 보안 프로그램을 통해 불법 프로그램 사용이 확인되었고 도전 모드에서 핵 프로그램을 사용했다고 명확하게 주장할 수 없어 도전 모드 순위에서 삭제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도전 모드를 운영자들이나 그러니까 개발자 쪽은 아무도 해본 새끼가 없다는 말이야. 도전 모드를 한 번도 안 했으니까 저런 점수가 말이 안 되는. 도전 모드를 진짜 한 2, 3주만 해봤잖아? 그러면은 딱 봤을 때 아, 이거 핵이네. 핵이거나 버그 악용이거나 둘 중 하나겠네라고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럽땡의 게임 정보를 고려했을 때 과도한 점수를 획득하였기에 탐지 내역을 기준하여 재차 조사를 하였고 럽땡에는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도전 모드 1위를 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럽땡에로 1위 아이템이 지급되었으나 영구 이용 정지 및 회원가입을 차단하기 때문에 해당 아이디는 영구적으로 접속할 수 없습니다. 당시 2등에서 6등을 하신 분께는 금일 내로 추가 아이템을 지급하겠습니다. 정확하지 못한 처리와 답변으로 불편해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차후 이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적었네요. 웬일로 근데 이렇게 공지를 이렇게 다시 올리지? 원래 평소 같았으면 그냥 모르서 했을 텐데 웬일로 이번에는 꼬박꼬박 다 해주네. 그러니까 이게 평소 같았으면 굳이 저런 거를 공지사항에 남기거나 그럴 놈들이 절대 아닌데 뭔가 내부적으로 회의 같은 게 있었나?